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네, 미안한데 그렇게 약해 보이지 않아요. 네, 앞에 보고 양팔 벌려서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옆에 여자친구분인가요? 여자친구? 네, 거기 그분 앞에 보고 양팔 벌려서. 네. 어? 저희 죄송한데 혹시 그 안에 입으신 게 커플티인가요? 커플티? 아, 재수없는 것들 죽여버려야지. 아, 토요일인데 눈치 없이 대낮부터 이렇게 커플티를 맞춰갖고 와서 데이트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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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이 잘생긴 애들 양옆에 여자들만 다 있는 거야? 와, 대박, 와. 그, 미안한데 거기 잘생긴 총각 두 분, 저, 둘이 왔어요 혹시 둘이? 어, 미안한데 둘이 댕기지 마, 알았지? 어? 둘이 댕기지 마. 큰일 나, 큰일 나. 형이 오해하잖아. 절대 남자 둘이 댕기지 마. 잘생긴 애들은, 알았지? 어? 확 승질나면 이태원 보내버린다, 니들. 어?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어, 진짜 날이 덥긴 더운가 봐요. 아, 왜 이렇게 남자들이 반바지 짧은 사람들이 많은 거야. 우리 노란 반바지 형 괜찮으시겠어요? 체념하지 마시고 저랑 대화를 하셔야 살아남으실 수 있으세요. 괜찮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덕분에 밑에 있는 아줌마들이 생활에 활력을 받을 것 같아요. 고마워요. 자, 그럼 출발을 해볼까요? 편안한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와, 자, 어디, 어디 한 바퀴를 돌려봐도 이 형광색 아저씨가 제일 눈에 들어오네. 와. 지금 아저씨 느낌이 어떤지 아세요? 아저씨 지금 쳐다보는 느낌이 어떠냐면 저 옆에 돌아가는 크레이지 서프 보이죠? 저 봐봐요. 저 애기 혼자 지금 무표정으로 타고 있는 거 보이죠? 저거랑 느낌이 비슷해 지금. 아.
야, 저 애기 표정 봐봐. 와, 저렇게 재미가 없을까? 어? 어, 어떻게 저 표정이 저렇지? 놀이기구 타는데? 애기 안녕. 안녕 애기야. 아우, 집이 잘 사나봐. 어, 거만한데 애가 인사를 안 해주네. 어? 아이씨, 겁나 비싼 사람인데. 저기 거기 누구세요? 거기 왜 올라오셨어요? 왜? 예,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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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올라오셨어요? 왜? 거기 함부로 올라오시면 안 돼요. 예. 거기 이분들 이분들 지금 짐 있잖아요. 이분들 짐. 어, 거기 함부로 올라오면 어떻게 큰일 나, 큰일 나 오해받아 거기 올라오면. 어? 이따 타실 때 놔두고 타시든가 해야죠. 어, 깜짝 놀랐네. 자, 출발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시고요. 어? 아, 이 불안한데. 어? 야, 요번에 저 잘생긴 총각들한테 이 여자들을 다 보내줘야 되겠어 아주. 어? 야, 기다려. 거기 있고, 어, 야, 이거 뭐야? 야, 누가 발가락에서 미사일 쐈어. 누구야? 이게 어디 발가락 미, 야, 너 때문에 저 끝에 있는 나이키 언니 말, 뭐, 맞았잖아, 쓰레빠에. <laughs> 철엄아, 미안한데 밑에 쓰레빠 하나 날라갔는데 쓰레빠 좀 찾아줘, 쓰레빠. 어, 야, 빨리 언니한테 빨리 미안하다 그래. 네가 발로, 아니 그 언니 말고 이 끝에 언니, 언니. 그래, 끝에 그래, 저 언니 맞았다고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어, 예, 알았어, 괜찮아요? 예, 이해하세요. 저도 그게 그렇게 날아갈 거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 어떻게 공중에 그렇게 뛰었지? 야, 너 신기하다 되게. 자, 그럼 어, 세상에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치마인 거야? 이게 지금 두 장 다? 와, 야, 니네 어떡하려고 그러니? 어? 여기 빨간색, 하얀색 안녕? 어, 안녕, 안녕. 아, 여기 아저씨 봐야지, 아저씨. 그래, 대화를 해야지, 대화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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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하나도 안 귀여웠어요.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방금. 예, 그거 말고 대화, 대화. 어, 저놈아 안으로 던져줘, 안으로. 어. 어, 저기요, 우리 빨간색. 그 치마인 것 같은데 두 분 괜찮으시겠어요? 어? 아니, 차라리 그러지 말고 내가 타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 오른손 힘이 세요? 왼손 힘이 세요? 오른손, 왼손 둘 중에 힘센 손이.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뒤에 이렇게 잡아보세요. 자, 그럼 왼손을 이렇게 앞으로 쫙 펴보실래요? 왼손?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앞으로 펴요. 이렇게 앞으로. 친구도 똑같이 따라해야지. 어, 너도 치마잖아. 어, 자, 요렇게. 아, 손가락을 쫙 펴야 돼. 손가락을 쫙. 자, 이렇게 손가락 쫙 펴고, 어, 손가락, 손가락, 어, 손가락을 쫙 펴. 그리고 요걸 이렇게 뒤집어. 어, 그걸로 얼굴 가리고 타시면 돼요. 어. 왜, 왜? 야, 치마 보여주는 것보다 차라리 얼굴 가리는 게 낫지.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튀기냐, 이거를. 아유, 세상에. 아, 어, 패스, 패스. 어, 기다려봐. 아, 나 여기 또 이 외국분인 것 같은데, 요 배, 배꼽이 자꾸 인사를 할랑말랑, 할랑말랑 이러고 있네, 이거. 요걸 어떻게 그냥 튀겨야 되나? 어?
여기 실례지만 한국 사람인가요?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아니에요? 아, 그러면 한국말은 잘해요? 예? 아, 못해요? 근데 제가 하는 말 지금 다 알아듣고 있네요? 그, 그, 그게 더 신기한데. 저기요, 한국말 못하신다면서요? 어, 근데 지금 제가 말하는 거 대답 다 하시잖아. 아, 예, 저도 사랑해요. 네. <laughs> 아니, 뭐, 뭐 무슨 대화가 필요해. 그냥 죽여버리고 사랑한다고 하면 되지 뭐. 자, 어디 보자. 우리 옆쪽으로 넘어갔어. 우리 노란 반바지 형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라고. 아유, 치마보다 더 섹시하네. 그냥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어, 밑에 아줌마들 쓰러지겠어. 이거 어떻게 이거. 저기 옆에 우리 회색 혹시 여자친구분이신가요? 옆에 계신 분이? 예, 여자친구분? 죄송한데 그 다리라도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네, 저 웬만해서 이런 부탁 잘 안 하는데 어, 우리 남자분 저 바지 진짜 너무 심해요 지금. 아니 다리라도 올려주라니까 자꾸 때리지 말고. 어, 봐봐요. 다리 좀 거기 껴봐요. 언니가 다리 빨리. 우리 언니 다리를 거기 껴보시라고요. 남자친구분한테. 예, 다리 껴, 빨리 거기 껴봐요. 아, 빨리 껴. 이게 아니 빨리 껴요. 이 사람 이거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아, 이제야 좀 됐네. 아, 아니 진작쯤 이렇게 좀 타지. 저 밑에 우리 어머님들 되게 많이 앉아 계신단 말이에요. 큰일 나요, 큰일 나. 어디 보자. 아우, 우리 검정티 언니 얼굴 이쁘게 생기셨네. 안녕하세요, 우리 아가씨. 우리 검정티 하얀 마스크 언니. 안녕하세요. 아, 예, 죄송한데 그 배에 힘을 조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예, 아, 아, 예, 예, 좀 부탁 좀 할게요. 자꾸 신경 쓰이, 제가 신경 쓰이네요. 어, 잘 좀 잡으세요. 자, 우리 이제 몸풀기 끝났고요. 우리 이제 대충, 어, 대충 끝났으니까 이제부터 좀 세게 가야죠. 꼭구들 잡으세요. 힘내시고요. 자, 그럼 즐거운 시간들 함께 하세요. 우리 이제부터는 당연히 세게 가야 되니까 꼭꼭 잡으세요. 우리 본 게임은 자, 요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어디 보자. 그럼 이제부터 좀 더 세게 가야 되니까 다 같이 날려드리면서. 아니, 어디 이렇게 족발들끼리 이렇게 껴안는 사람들이 많아. 이게 뭐야 저게. 저기요. 아니, 저기 죄송한데 그 뭐 다리가 어떻게 꼬인 거야 얘네들은 이거. 어? 예, 치마야. 너 지금 네 발가락 갖고 그 옆에 언니 궁뎅이 발로 차고 있는 거야? 야, 얘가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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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가락을 걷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야, 언니 떨어지잖아 너 때문에. 야, 봐봐 지금. 야, 저 언니들 니 때문에 지금 프로레슬링 하잖아. 둘이 지금 모가지 쪼르고 지금 난리 났네. 아, 그 옆에 있는 남자분은 무슨 죄냐고 도대체. 어?
<laughs> 어, 되게 창피하겠다. 얼굴 가리지 말고 빨리 올라오세요. 어, 빨리 빨리. 아, 불이라도 꺼주고 싶은데. 어, 어떡해. 어, 우리 언니 죄송한데 어, 빨리 바지 좀 지켜주면 안 될까? 어, 우리가 빤스를 왜 봐야 돼? 아, 더러워. <laughs> 야, 치마 니네 때문에 그래. 니네가 옆으로 미니까 저 건강한 언니들이 그냥 어, 옆으로 다 밀리잖아, 밀리잖아. 아, 이 치마를 지킬 수도 없고 얘네 어떡하지 얘네. 자, 우리 어떻게 우리 자, 아, 야, 니들끼리 끌어안지 말라 그래. 죽여버린다 진짜 니네 둘이 끌어안으면. 누구세요? 어디 보험 아줌마인가? 어디 갔어 이 언니? 어, 저기요, 빨리 원래, 원래 자리로 빨리 올라오세요. 그 옆에 총각 부담스러워하잖아요. 어, 이 사람이 지금 옆에 잘생긴 총각들 잘 만나고 있는데 거길 뛰어나와 이 깜. 누구세요? 어, 이 사람들 봐봐. 형, 어머. <laughs> 그래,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야, 신나게 한번 놀아 그래. 내가 또 도와주면 되지 뭘. 어, 뭐야? 어, 아니야? 어, 어, 나도 안녕. 어, 어, 알았어. 나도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로 와. 어, 내가 여기 잘생긴 오빠들한테 보내줄게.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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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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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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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야, 저거, 아우, 아, 야, 저 그냥 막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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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야, 잠깐만 진정 좀 해봐. 야, 그 오빠들 반으로 찌그러지겠어, 야. 어? 야, 이래서 남자는 얼굴이 잘생기고 봐야 돼. 야, 이거 봐. 야, 쟤네들이 합체했어, 애들 때문에. 야, 야, 거기 우리 졸문이 언니, 아, 좀 나와봐요. 어? 아, 저 잘생긴 애들 합체했잖아. 저기 합체했잖아. 야, 거길 네가 왜 앉아? 거기 앉으면 안 돼. 와, 대박. 야, 방금 전에 봤어? 야, 이 하얀 남방이 저 위에 무릎 위에 앉으니까 손으로 밀었어. 야, 너 진짜 수상해. 너 진짜 이거 안 되겠어. 어? 어, 야, 언니 열받았잖아. 지금 신발 들었다고 이 언니 어떡할 거야 이제. 야, 가서 그 신발로 그냥 싸다구를 때려버려 그냥. 어? 아, 모르겠다. 나도 이제 뭐 알아서. 야, 쟤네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생긴 거 둘 다 되게 멀쩡하게 생겼는데 아니, 놀이기구 이렇게 지랄 맞게 타지 둘이서. <laughs> 왜요? 두 분 거기 잠깐 쉬었다 갈까요? 예, 이리 오세요. 아니 아니. 아, 그 뭐 또 모자를 쓰세요. 그냥 두 분이 그냥 거기 쉬었다 가지. 어머, 어머, 모자 사주세요. 아, 빨리 들어와요. 이 언니, 아, 얘는 또 왜 나온 거야? 아, 오늘 왜 이렇게 날라다니는 애들이 많아 이번에. 아, 안 되겠다. 우리 커플들이나 만나야지. 거기 우리 정자켓 커플티. 야, 뭐하니? 빨리 좀 그 여자친구 좀 빨리 잡아봐 빨리. 어이 정, 아, 그렇지. 야, 아이 그 이런 거 빨리빨리 해줘야지. 어? 그래야 옆에 우리 이 언니가 그냥 어? 발차기 하는 저 언니가 짜증 날 거 아니야. 아, 나 이 모자 쟨 왜 자꾸 저기 가운데서 서갖고 저러고 있는 거야. 아, 모자 안 사요. 아, 좀 가라고요 저리. 아, 이 잡상인 출입 금지구역인데 여기가. 아이, 모자 안 산대. 야, 얜 모자 팔고 쟤네 신발 팔고 있네. 이것들이 진짜 그냥. 어?
야, 그냥 한 명이 두 개를 다 팔면 되지. 그걸 둘이 같이 팔고 있어. 아니, 얼굴도 저렇게 이쁘게 생겼는데, 아니, 왜 저러실까 저분. 거기 혹시 스무 살이 넘었어요? 둘 다 애인은 없고요. 그렇지, 애인이 있으면 안 되지. 아, 거기 우리 잘생긴 총각들을 좀 소개해주고 싶은데 거기 둘 다 여자친구 없나요? 몇 살이에요? 거기 몇 살? 스물? 아, 올해 딱 스물이야? 야, 어, 나, 넌 스물하나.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야, 어, 여기서, 여, 여기서 하나씩 골라. 여기서 알았지? 형이 그쪽으로 다 보내줄게. 알았지? 뭐 마음에 드는 애 하나씩 고르면 돼. 어? 어, 왜? 어, 언니 왜요? 왜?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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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지금 봤어? 이 언니 지금 나한테 승질냈어. 일로 와봐. 아니, 치워주면 되지. 그거 왜 나한테 승질을 내? 치워주면 되지. 어, 애들, 애들 치워주면 되지. 어? <laughs> 아니, 지금 언니가 지금 문제가 아니라고요. 지금 여기 애들이 더 문제구만. 저 오빠한테 또 매달렸네. 둘 다 그냥. 어? 야, 저 오빠 죽겠어 진짜. 저 오빠 보이지도 않아 이제 이 오빠는. 어? 쟤 뭐하니 저기서. <laughs> 우리 치마야, 너 거기서 뭐해? 어, 너는 청소하면 안 돼. 빨리 원래 자리로 빨리 들어가. 어, 거기 거기. 어, 거기 거기. 어, 너도 그 잘생긴 오빠들한테 가려고? 어, 알았어. 가, 가, 가. 어차피 이번에 여기 튀길 차례라 괜찮아. 자, 우리 이쪽에 우리 모자 쓰고 있는, 아, 요 앞만 봐도 요 모자 쓴 오빠 군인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앞만 봐도 여기 군인인데 이 모자 쓴 오빠. 여기 우리 모자 할아버지 군인 맞죠? 그죠? 그래. 야, 어쩐지 잡아주는 게 서툴다 했어. 이거 봐. 야, 요, 요거 잡아주는 거 서툴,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잡아주시면 안 되고요. 자, 알려드릴게요. 손을 반대로 한번 바꿔봐요. 아, 그렇죠. 아, 요렇게. 아니, 그래. 아, 이렇게 잡아줘야지. 이래야지. 어? 아니, 얼마나 좋- 우리 언니 뭐 하세요? 언니도 좀 빨리 그 오른손 빨리 놔봐요. 빨리. 그렇지. 야, 그래. 아, 야, 얼마나 행복해 보여 이거. 아이, 재수없는 것들 겨드랑이 냄새 맡고 죽어버려라 그냥. 자, 우리 어쨌든 자, 이렇게 우리 노란 바지 아저씨는 어떻게 해결 다 된 것 같으니까 패스. 응? 자, 우리 외국분들 만나러 왔어요. 아, 나 여기 아까부터 튀기고 싶었는데, 아, 이 배에 인절미들이 이렇게 다 나오는 거야. 아, 이게 무슨 외국 패션인가 봐. 왜 다들 이러고 다니는 거지? 어? 자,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드리고요. 우리 빠르게 또 두 바퀴 더 돌아가야 됩니다. 타실 분들이 또 많아졌으니까 자, 꼭꼭들 잡으시고요. 우리 거기 커플 이제 그만 만지셔도 돼요. 아니, 뭐 이렇게 자꾸 만져. 한 번 했으면 됐지. 아, 우리 옆에 우리 검은 티 언니 짜증나겠다. 배에 힘도 주고 있는데. 자, 그럼 꼭들 잡으세요. 우리 이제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 아, 나 잠깐만. 저 군인 총각 내가 분명히 본 총각인데. 어? 분명히 막 그거 본 총각인데 저분 그죠? 아, 야. 어, 야, 뭐야? 뭐 하나 또 날라갔는데 저 바깥으로? 뭐야? 뭐 날라간 거야? 야, 너 쓰레빠 또 너야? 야, 일로 와. 너지 쓰레빠 일로 와. <laughs> 아우, 얘가 무슨 발차기를 저렇게 해. 이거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
자, 우리 이제 또 마지막을 향해서 가야 되니까 우리 마무리는, 야, 우리 노, 노란색 언니 또 짜증내네. 야, 니들 좀 비기라고 좀 거기 거기 비겨 비겨. 노란색 언니 짜증내네라. 야, 니네 다 비겨 빨리. 아, 거기 잘생긴 애들, 야, 니네 저리 비켜 비켜. 사라져, 그쪽으로 사라져 사라져 사라 사라지라고. 우리 노란색 언니 자리 겁나 넓어졌어요. 편안하게 타세요. 어? 이제 저한테 승질내면 안 돼요. 알았죠? 어? 어, 내가 보내는 거 아니에요. 저거 지들이 가는 거야, 지들이. 저 잘생긴 애들이 저기 있으니까 애들이 다 글로 가. 얼로 쫓아요. 얼로 쟤네 얼로. 안 돼, 못 쫓아. 그럼 언니 옆으로 앉혀줄까요? 예, 니네 둘 잠깐만 일어나봐. 거기 잘생긴 총각들 빨리 일어나봐. 어, 저기 저기 얘 치마 니네 나와봐 그쪽으로. 얘 니네 절로 가서 앉아봐. 빨리 저기 빨리. 어, 빨리 저기 가서 앉아봐. 아, 한 명만 가면 돼. 야, 빨리 가, 빨리 빨리. 형 바빠. 어, 그래 그래. 야, 됐어 이제. 야, 야, 쟤만 딱 빠지면 야 얘네 글로 안 간다고 이제. 이거 봐. 야, 안 가잖아. 아무도 안 가잖아. 이거 봐, 다 떨어지잖아. 어? 야, 이거 봐봐 이거 언니. 그 걔가 문제였어. 그 옆에 있는 애 걔가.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이쪽에 우리 가방 메고 있는 언니들이랑, 아, 나 이 모자팔이랑 이 신발팔이 또 시작된다. 아, 도대체 왜들 그래? 아, 다들 멀쩡하게 생겼는데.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커플들도 자 이렇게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 자, 아무쪼록 우리 좋은 하루들 함께 하시고요. 우리 군인 총각, 자, 수고하셨어요. 우리 저녁에 만나요. 알았죠? 어? 아이 그래, 우리 저녁에 만나야지. 야, 여기 봐봐, 여기 막 남자가 애 낳고 있어. 나 깜짝 놀랐어. 여기 지나가려고 그러는데. 어? 어이, 깜짝 놀랐잖아요. 그 남자분이 애를 놀라고 하면 어떡해. 우리 외국분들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자, 우리 여기까지. 야, 진짜 저 문 옆에 있는 저 안경 쓴 남자 불쌍해 죽겠다 진짜. 야, 나 같으면 자살했다, 뛰어내렸다 그냥 진짜. 자, 우리 여기까지 수고들 많이들 하셨고요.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타신 쪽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즐거운 하루들 함께 하세요. 안녕히 돌아가세요. 타신 분들 올라가세요.